안녕하세요. 어렵고 딱딱한 지식을 쉽고 재미있게 정리해드리는 지식퀸입니다. 내 아이를 100억 부자로 만드는 방법. 내가 부자가 되지 못해도 아이를 부자로 만들 수 있다. 부모의 지식과 종잣돈, 그리고 자녀의 시간이 만난다. 부모와 자녀가 함께 만들어 나가는 100억 부자의 꿈. 오늘은 자녀를 100억 부자로 만드는 방법이란 주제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100억 부자, 듣기만 해도 신나는 말 아닌가요? 한 가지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부모나 자녀가 사업을 하지 않고 평범하게 직장 생활을 한다는 조건이 필요합니다. 사업소득에는 한계가 없기 때문에 몇 년 만에 100억 부자가 될 수도 있고 하루아침에 빈털터리가 될 수도 있습니다. 기대 수익도 리스크도 높기 때문에 부모나 자녀가 사업을 한다면 사업에 올인하는 게 현명할 것입니다. 그러니 이 영상은 부모도 평범한 근로소득자, 자녀도 평범한 근로소득자라는 조건을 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물으시는 분들도 계시겠지요. 100억을 버는 방법을 안다면 왜 자녀를 100억 부자로 만들어야 할까요? 부모가 100억 부자가 되어서 자녀에게 물려주면 될 텐데요. 라고 말이죠. 그 이유는 평범한 직장인이 재테크로 100억을 벌기 위해서는 세 가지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첫째는 지식이고, 둘째는 종잣돈이고, 셋째는 시간입니다. 우리는 공부 열심히 해서 좋은 대학에 가고 좋은 회사에 취업해서 월급을 받고 그 월급에서 일정 금액을 저축해서 그 돈을 모아서 부자가 되려고 합니다. 99.9%의 사람들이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회사 생활을 몇 년 정도 하고 나면 이런 식으로는 부자는커녕 중산층도 되지 못하겠다는 자각에 이르게 됩니다. 그리고 5년쯤 더 지나면 중산층은커녕 퇴직 후 생계를 걱정하게 됩니다. 이런 자각에 도달하는 데까지 몇 년이 걸릴까요? 빠른 사람은 2년에서 3년, 보통 사람은 5년, 늦으면 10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문제는 재테크를 무한정 오래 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재테크는 어디까지나 근로소득을 전제로 한 부차적인 활동이기 때문에 소득이 발생하는 동안에만 가능합니다. 그런데 직장 생활을 하는 시기가 20년 정도인데 벌써 5년에서 10년을 까먹었습니다. 그럼 남은 기간은 10년에 불과합니다. 재테크는 시간을 먹고 자라는데 가장 결정적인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것입니다. 시간만 있으면 되나요? 지식과 종잣돈도 필요하죠. 그런데 일단 직장 생활을 하고 가족이 생기면 재테크나 경제 지식을 얻는 데 쏟을 시간이 절대적으로 부족해집니다. 일단 직장 생활에서 살아남아야 재테크든 뭐든 할 수 있으니까요. 게다가 여러분들이 다 아시다시피 종잣돈을 모으는 게 결코 쉽지 않습니다.
원래 재테크로 부자가 되기는 힘듭니다. 재테크는 어디까지나 부차적인 활동이기 때문이죠. 흙수저 직장인이라면 10억에서 50억 정도까지가 한계라고 생각됩니다. 본인 세대에 100억 부자가 되려면 첫째, 재테크를 일찍 시작할 것. 둘째, 종잣돈을 빨리 마련할 것. 셋째, 충분한 지식을 쌓을 것이라는 세 가지 조건이 필요합니다. 어느 하나라도 충족되지 않으면 재테크로 100억 부자는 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자녀는 다릅니다. 아이들에게는 시간이라는 조건이 충분합니다. 다만 아이들에게는 지식과 종잣돈이 없습니다. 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시간에 부모의 지식과 돈을 보태주는 것이 핵심입니다. 한 가지 좋은 점은 아이들에게는 종잣돈이 많이 필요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부모가 재테크 지식을 가지고 작은 종잣돈을 모으고 그것을 자녀가 성인이 되기 전인 20년 동안 시간이라는 온실 속에서 키워주는 겁니다. 이때 키워주기만 하면 안 됩니다. 20년 후에 자녀가 온실 속에서 잘 키워진 묘목을 받아도 지식이 없으면 나무를 크게 키우지 못합니다. 주기적으로 자녀와 함께 온실로 가서 씨앗이 어떻게 자라나고 있는지, 어떻게 해야 좋은 나무로 키워낼 수 있는지 대화하면서 방법을 전수해 줘야 합니다. 자, 서론이 길어졌는데요. 자녀를 100억 부자로 만드는 방법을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째는 주식 나무를 키우는 것, 둘째는 부동산 나무를 키우는 것, 셋째는 기업 나무를 키우는 것입니다. 우선 아이가 어릴 때 현금 증여를 합니다. 증여세를 내지 않으려면 10년마다 2천만 원까지 증여할 수 있습니다. 아이가 태어날 때 2천만 원, 10살이 될 때 2천만 원, 그리고 20살부터는 10년마다 5천만 원까지 세금을 내지 않고 증여가 가능합니다. 물론 증여세를 내고 더 증여할 수도 있지만 지금 우리는 흙수저 직장인 기준으로 이야기하고 있으므로 2천만 원 이내로 증여한다고 가정합니다. 아이 이름으로 은행 계좌를 만들고 2천만 원을 이체한 후에 세무서에 가서 증여 신고를 하면 됩니다. 홈택스로도 할 수 있는데 처음 하시는 분들은 조금 어렵게 느낄 수 있으므로 세무서에 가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세무서 직원들이 아주 친절하게 잘 도와줍니다. 돈이 부족하면 있는 만큼 하면 됩니다. 10년간 한도가 2천만 원이므로 500만 원씩 4번에 걸쳐 증여해도 되고 1년에 100만 원씩 또는 200만 원씩 10년간 증여해도 됩니다. 다만 여러 번 하면 여러 번 신고해야 하므로 귀찮겠지요. 자, 아이에게 2천만 원을 증여했습니다. 이제 증권사로 갑니다. 증권사에서 아이 이름으로 증권거래 계좌를 만듭니다. 미성년자이기 때문에 실제 운용자는 부모가 됩니다. 아이의 은행 계좌에 이체한 돈을 이번에는 증권 계좌로 이체합니다. 그리고 나서 앱이나 컴퓨터 트레이딩 시스템을 깔고 주식을 매수하면 됩니다. 문제는 이제부터입니다. 어떤 주식을 사줄 것인가? 보통 주식 투자를 할 때 우리는 세 가지를 고려합니다. 성장성과 안정성, 그리고 수익성입니다. 자녀 이름으로 주식을 사줄 때 이 중에서 가장 우선적으로 고려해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단연컨대 성장성입니다. 부모 이름으로 주식을 사서 불린 후에 자녀에게 그 수익을 주어도 되지만 굳이 현금 증여까지 해가면서 자녀 이름으로 주식을 사주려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성장 가능성이 높은 주식을 2천만 원 어치 사서 그 주식이 20년 후에 20억이 되었다고 해봅시다. 처음에 사준 2천만 원의 가치가 불어나서 20억이 된 것이기 때문에 그 차익에 대해서는 세금을 낼 필요가 없습니다. 증여세도 상속세도 낼 필요가 없는 것이죠. 자녀는 부모가 키워준 20억의 돈을 고스란히 자기 것으로 가질 수 있습니다. 안정성과 수익성, 즉 배당 성향이 높은 주식은 굳이 자녀 이름으로 사줄 필요가 없습니다. 이런 주식은 오히려 부모의 노후자금 마련 용도로 좋은 것이죠. 그러니 자녀 이름으로 주식을 사줄 때는 성장성에 초점을 맞추어야 합니다. 그럼 어떤 주식이 성장성이 높을까요? 저는 해외 주식을 권합니다. 성장성이 높으면서 어느 정도 안정성도 보장되어야 하겠죠. 그런 주식이 어떤 주식일까요? 미래의 일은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10년 후, 20년 후에 크게 성장할 가능성이 높으면서 중간에 망할 가능성이 적은 주식이어야 할 것입니다. 저는 미국 주식과 중국 주식이 여기에 해당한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미국의 4차 산업 관련 주식과 중국의 4차 산업 관련주 및 내수주가 좋을 것 같습니다. 미국의 아마존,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페이스북 같은 기업들이나 중국의 알리바바, 텐센트 등등이 그런 주식들일 것입니다. 아마존이나 구글 같은 주식은 너무 좋지만 한 주에 100만 원이 훌쩍 넘기 때문에 2천만 원으로는 20주도 사지 못합니다. 물론 절대로 망할 염려가 없는 우량주도 좋습니다. 하지만 자녀에게 주식을 사줄 수 있는 금액은 2천만 원으로 제한되어 있죠. 그러니 가진 돈 내에서 미국 주식도 일부 사고 중국 주식 중에서도 아직 주당 가격이 낮고 성장성이 높은 주식을 일부 매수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참, 자녀 이름으로 해외 주식을 사면 중간의 출렁거림에는 크게 신경 쓰지 말아야 합니다. 3년, 5년 수익률이 중요한 것이 아니기 때문이죠. 게다가 우리는 장기 성장 가능성이 높은 주식들을 매수했기 때문에 오히려 주가가 빠질 때마다 추가 매수 타이밍으로 삼고 성장성 높은 주식을 더 사야 합니다. 그러니 처음부터 2천만 원을 다 쓰기보다는 1,000만 원 정도만 사고 주가가 크게 빠질 때를 노려서 그때마다 추가 매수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통 1년에 한 번쯤은 주가가 10% 이상 빠질 때가 오니까요.
네, 오늘은 자녀를 100억 부자로 만드는 법 중에서 1편 자녀를 100억 주식 부자로 만드는 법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2편 자녀를 100억 부동산 부자로 만드는 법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 들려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알람 버튼도 꾹 눌러주세요. 지식퀸의 새 영상이 올라오면 제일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